안녕하세요. 조아꽃입니다. 토요일 아침이네요. 지금 9시 한 50분쯤 됐는데 커피 한 잔 타가지고 지금 옥상에 또 올라왔어요. 제가 한 비 오고 난 다음에 얘네들 잠깐 보고 그리고 여유있게 올라오는 거는 오늘이 처음인 것 같아요. 햇살이 엄청 좋네요. 한 며칠 비가 오더니만은 지금은 또 엄청 하늘도 맑고, 하늘이 엄청 맑죠. 구름 한 점 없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지금 물이 있나 봤더니 물이 거의 다 말랐어요. 저는 이거 털어줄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놔뒀는데 여기 조이 얘한테 조금 요런 게 남아있긴 하지만 여기는 좀 그늘이어 가지고 얼굴 타는 데는 그닥 그렇게 큰 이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비 오고 난 다음에 여기를 좀 편하게 올라올 시간이 없어가지고 잠깐만 올라왔다가 오늘 주말이어서 지금 또 올라와 봤습니다. 아이고, 얘는 백봉. 이쁘기는 한데 이렇게 물마름이 있어가지고 얘는 하엽이 이렇게 좀 조금 지저분하게 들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는 러블리 로즈. 얘도 좀 색감이 요거보다는 강했었는데 조금 빠졌네요. 안에 이렇게 초록색 성장세가 있는 건지 초록초록하고, 여기는 얘가 꽃대는 아닌 것 같고 이렇게 꽃대도 있으면서 이렇게 분지 하는 것 같아요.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분지가 되네요. 또 처음 봅니다. 아이고, 얘는 제가 꼬집기 했었는데 뭐 얼굴이 왜 하나씩밖에 안 나온겨? 니네들은 왜 그러는겨? 여기에는 조금 몇 개가 나오기를 했는데 대부분 이렇게 하나씩 나왔네요. 그래도 이쁘고 제 눈에는 다 이쁩니다. 얘는 발레리나. 얘도 제가 가져올 때 좀 상태가 좀 안 좋았어요. 거뭇거뭇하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잎장이 거뭇거뭇한 게 좀 병이라고 그럴까? 균이라고 그럴까? 이렇게 지금도 좀 남아있네요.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조금 고생을 했는데 겨울에 제가 안에서 이렇게 또 꼬집기를 했어요. 살려면 살고 <laughs> 죽으려면 죽고 이렇게 꼬집기를 했더니 와, 얘네들이 지금 여기 얼굴이 몇 개야. <laughs> 5개 이렇게 또 나오는 애들도 있고 하나씩 나오는 애들도 있고, 좀 많이 싱싱해지고 건강해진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가 문제가 아니라 제가 여기는 지붕이 없는 테이블이고 요 위에는 지붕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있는 테이블하고 또 지붕에 있는 아이들은 바닥에다가 이렇게 내려놨었거든요. 비 오면은 물 좀 먹으라고 바닥에다 이렇게 내려놨었는데 이거를 올려줄 시간이 없었어요. 그래서 오늘 얘네들을 또 다 올려줘야 됩니다. 테이블에다가. 와, 이거 완전히 노동이에요, 노동. 자, 이렇게 바닥에 있는 의자 위에도 이렇게 내려놨고, 여기 바닥에다가도 이렇게 내려놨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저렇게 위에 흙들이 막 비가 내리면서 흙들이 다 저렇게 또 날려 다녀요. 옥상 또 정리 싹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얘네들도 또 올려놔야 되고, 요 테이블 여기도 좀 정리해 가지고 이 테이블에 있는 애들을 많이 내려놨죠. 올라갈 자리도 없는데 큰일입니다. 요거 오로라, 그리고 폴본베르크 금, 얘도 이렇게 꽃대가 나와가지고 그래서 근데 요 안에서 지금 분지가 되는지 아무튼 그냥 분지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그리고 얘 꽃대가 나온 애를 제가 어디, 햇볕 때문에 제가 보이는지 모르겠네. 여기다 이렇게 꽂아놨어요, 꽃대를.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꽃은 잘라버리고 이렇게 꽃대를 했는데 얘가 살 수 있을란지는 모르겠지만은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뿌리를 내려서 잘 살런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버리기 아까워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그리고 얘는 레티지아. 여기 위에다가 또 요 바닥에 있는 애들, 얘네들을 또 다 올려줘야 되네요. 오늘은 지금 영상을 끄자마자 요런 또 엄청난 노동을 또 해야 합니다. 뭐 여기뿐만 아니에요. 뺑 둘러가면서 저 뒤에 있는 테이블에도, 저 뒤에도 테이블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올려져 있던 애들도 또 이렇게 다 내려놨거든요. 걔네들도 또 올려야 되고, 오늘은 제가 커피 한 잔 들고 올라와서 마음을 단단히 먹고 <laughs> 이렇게 커피 한 잔 하면서 천천히 애들 눈 맞춤 하면서 노동이다 생각하지 않고 놀이다 생각하고 <laughs> 그리고 여기 진짜 제가 여기 요 으아리 꽃을 이렇게 사다 놨어요. 여기 이쁘죠? 얘가 어느새 약간 봉우리가 있는, 꽃봉우리가 많이 맺힌 애들이었는데 어느새 비 맞고 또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. 요것도 지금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. 그냥 높이가 안 맞아 가지고 여기 그냥 풀분에 위에다가 이렇게 꽂아 놓은 거예요. 할 일이 많죠. 이쁘네요. 얘가 원래는 지지대를 해서 이렇게 세워서 키워야 되는 애인데 지금 지지대가 <laughs> 없다 보니 얘도 이렇게 쭉 늘어진 수형으로 또 자라고 있습니다. 얘도 어떻게 정리를 해주고요. 자꾸만 한숨이 나오는데 <laughs> 저기 있던 저 에오니엄 속 애들, 제 캐시미어 쟤네들이 다 저기 에어컨 실외기 위에 있던 애인데 또 저쪽에 또 하수구가 또 막혀가지고 여기가 옥상이다 보니까 비 오는 날 저기가 페트병이 들어가가지고 또 막혀가지고 아주 우리 아저씨가 쇼를 했습니다. 아이고, 그래서 제가 우리 아저씨한테 큰 소리로 못 쳐요. 얘네들 때문에. <laughs> 눈치 봐가면서 이렇게 다육생활, 옥상 다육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올라와가지고 또 두서없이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네요. 그러면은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뵐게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